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팔월 육일 우크라이나군이 전차를 앞세우고 쿠르스크로 물밀듯이 쳐들어가는 장면입니다. 무방비나 다름없는 국경 검문소를 돌파하고 쿠르스크에 진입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은 쿠르스크에 도박을 했습니다. 직접 침공 병력도 일만 명이 훨씬 넘어 보이고 나토로부터 지원받은 다양한 기계와 장비를 동원했습니다. 건곤일척의 승부를 걸 정도로 국경 부근에 대규모 병력과 장비를 모은 뒤 쳐들어온 건데 러시아가 이를 몰랐다는 것도 좀 괴이합니다. 미국의 엔비씨는 익명의 우크라이나 고위 관리를 인용해 키예프가 일 년 이상 러시아 침공 계획을 세워왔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리고 그 목적은 러시아가 올해 초부터 꾸준히 진군하고 있는 돈바스로부터 관심을 돌리기 위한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엔비씨는 우크라이나의 쿠르스크 침공을 거액의 도박이라고 묘사했습니다. 그런데 키예프의 도박은 실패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쿠르스크를 침공하면 러시아가 돈바스에서 병력을 뺄 줄 알았는데 오히려 돈바스에 대한 압박 수준을 높여 전략도시 포크롭스크 십 킬로미터까지 전진했기 때문입니다. 인도의 힌두스탄 타임즈도 젤렌스키의 계획이 실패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러시아가 돈바스에서 군대를 돌릴 것이라는 기대가 완전히 빗나갔으며 우크라이나는 벌써부터 포크롭스크 주민들의 소개령을 내렸다고 전했습니다. 돈바스에서도 군대를 안 빼는데 칼리닌그라드에서 병력을 차출했다는 서구 매체의 보도는 다 거짓입니다. 이런 가운데 키예프군은 미국이 공급한 하이마스로 쿠르스크의 세임 대교를 폭파시켰습니다. 세임 대교는 키예프군이 장악한 쿠르스크 지역 외곽입니다. 러시아군이 군수물자를 수송하는 길이기도 하지만 사실 그보다는 피난민들의 도피 통로입니다. 쿠르스크 내 수십 개 마을 주민들은 이 때문에 발이 묶였습니다. 그래서 러시아군은 급히 부교를 설치해 피난민들의 대피를 돕고 있습니다. 세임 대교가 하이마스 공격을 받아 파괴되면서 러시아 자원봉사자 두 명이 숨졌습니다. 영국 비비씨는 러시아군의 보급로가 두절됐다는 식으로 보도하고 있지만 모스크바는 여기에 분개하고 있습니다. 러시아 외교부는 키예프가 나토의 고정밀 무기로 민간시설을 파괴했다고 비판했습니다. 그리고 이로써 키예프는 평화협상 기회를 완전히 날려먹었다고 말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은 수두자를 완전 점령했다면서 외국 기자들을 인솔해 시가지로 안내했습니다. 수두자에서 외신 기자들은 부서진 레닌 동상 등을 스케치했습니다. 이를 미디어 투어라고 합니다. 그런데 전쟁 취재에서 시청자들은 보통 종군 기자 참 용감하다고만 생각합니다. 하지만 쿠르스크의 경우처럼 특정의 한 편이 전과를 선전하기 위해 예정된 코스로 끌고 다니는 경우가 많습니다.
서방 기자들이 키예프군의 동선을 따라 그들을 홍보해 줄 정도면 러시아 정보기관이 키예프군의 현재 상황과 향후 작전 단계를 다 파악하고 있는 것으로 봐야 합니다. 전쟁 보도를 시청할 때는 기자들이 저걸 어떻게 찍었을까도 생각해 봐야 합니다. 팔월 십칠일 우크라이나군 이십이 기계화 여단의 병사 스물네 명이 단체로 투항하는 모습입니다. 쿠르스크에 갇힌 우크라이나군은 서서히 무너지고 있습니다. 자기네들도 고립돼 살 길이 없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개중에는 군복을 벗어버리고 민가에서 사복을 훔쳐 갈아입은 뒤 차량을 약탈해 도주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우크라이나 병사가 쿠르스크 수드자의 한 식료품점에 들어가 물건을 약탈하는 모습이 담긴 영상입니다. 가게 주인이 피난을 가 텅텅 빈 식료품점 계산대에 앉아 물건을 스캔하고 난장판을 만듭니다. 하는 소양을 보면 이건 군인도 아니고 그냥 미친 애들입니다. 쿠르스크를 점령했다는 젤렌스키 정권의 속성을 그대로 대변해주고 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